So now you're here again, knocking at my door. A little too late for, I'm sorry for. The lights went out 'cause you kept cutting the cord. And I started to fade into your gray. See, I finally opened up my eyes, and I saw me coming back to life. That I'd be better without you inside. It's time to be someone I wanna recognize. The future starts right now. I made a reservation, but you never came, so I'm checking out. The firestorm.
안녕하세요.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지금 너무 새벽이라 조용히 얘기해야 돼. 지금 호텔이라서 지금이 5시 8분. 5시 8분인데 지금 김승우 오빠 메이크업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마 오빠는 일어나 있을 것 같아요. 워낙에 잠이 많이 없으신 분이라서. 오빠, 안녕하세요.
안녕 못해. 졸려.
<laughs> 왜 안녕 못하세요?
졸려. 많이 졸려.
그쵸? 그러게요. 여기서 주무신 거예요? <laughs> 공주 침대에서 혼자 주무시고.
너무 공주 침대에서.
어머, 여기 근데 배경 너무 좋다. 어머, 여기 어머, 예쁘다. 제주도가 더울 줄 알았는데 지금 생각보다 바람 많이 불고 조금 추워요. 자켓도 안 가져왔는데 지금 서울은 굉장히 더웠거든요. 너무 춥다. 근데 좋다, 예뻐서. 이제 메이크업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야, 이 새벽에 촬영하는 거는 아무리 청담동 마녀가 세도 너무한 거 아니냐? 얼굴 붓지 않았어?
네, 괜찮으신데?
좀, 아, 그래.
인사 한 번만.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 5시 19분입니다.
<laughs> 화이팅!
청담동 마녀 화이팅.
<laughs> 네, 일단 우리가
너 몇 시에 일어났니?
3시 50분.
메이크업까지 하고 왔어? 방송이 무섭다 정말.
맞아요. 평소에 메이크업 안 해요.
그러니까. 야, 근데 내가 바르는 거랑 네가 바르는 거랑 달라.
그쵸? 손맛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좀 촉촉하게. 혼자 바르면은 막 바르잖아요. 좀 급하게 바르고. 근데 이렇게 천천히 좀 두드려가면서 바르니까 또 피부 결대로 발라서 그래요.
손맛이 있어. 순수가 맛집이지.
<laughs> 감사합니다.
메이크업 맛집.
오빠는 특별해요. 왜냐면 어두워서 웬만한 시중에 있는 파운데이션이 밝기 때문에 <laughs> 그 언니랑 오빠랑 있으면 흑과 백이잖아.
<laughs> 어두워서. 맞아. 나 그리고 연기할 때도 여배우들하고 톤 맞추기 쉽지 않잖아.
그쵸.
촬영 감독들이 좀 힘들어하지.
조명을 맞추기가.
내가 너무 까매서.
요즘엔 한국에 좀 어두운 파운데이션 꽤 많거든요. 예전 같으면 해외에서 사와야 됐었어요.
맞아, 맞아.
한국에 그렇게 어두운 게 없어서.
맞아, 맞아.
생각보다 더 까마세요. <laughs>
그 해안가에서 바다를 바라보는 고독한 남자 컨셉.
맞아요. 진짜인데. 달라... 아니요. <laughs> 남자들은 잘 그건 없는 것 같고 그냥 많이 티나지 않게 피부 톤에 많게 하는데 그 한 톤만 살짝 밝게 해주는 것 같아요. 여자분들은 의상에 따라서 많이 뭐 컬러라든지 뭐 라인이라든지 좀 달라지긴 하는데 남자분들은 피부 톤 잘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 비슷할 텐데. <laughs>
이따가 깜짝 놀라지 마. 수경이가 그래도 최고의 아티스트잖아. 메이크업 아티스트잖아. 근데 메이크업 전후가 크게 차이가 안 나, 나는. 사람들이 그래서 내 실물을 보면 깜짝깜짝 놀라지.
아, 그건 진짜 저는 오래 보니까 이게 좀 무뎌져가지고 막 누가 예뻐요, 누가 잘생겼어요 하면은 모르겠는데 <laughs> 이렇게 진짜 모르겠어요. 잘 나는 잘 모르겠는데 오빠 그 샵에 가끔 커트하고 이렇게 뭐 염색 같은 거 하러 오시고 하면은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얘기해요. 우와, 되게 연예인 같다 막 이렇게.
자, 뭐 그런 얘기 또. 그 남자고 여자고 간에 우리 수경 원장한테 메이크업 하면은 그게 좋은 것 같아. 정말 내추럴하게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그런 느낌.
내추럴하게.
정말 내추럴한 건 최고인 것 같아. 이건 뭐예요?
요거는 그 얼반디케이 픽서 되게 유명해요, 요즘에.
이거.
유지를 할 수 있고 번지지 않게. 야외 활동할 때 땀 많이 흘릴 때, 특히 요즘에 여름 휴가 같은 거 많이 가는데 살짝 약간 시간이 좀 지나면 약간 피부가 막 그 좀 땡긴다? 그 느낌은 있어요. 근데 번지지나 그러지는 않는 것 같아. 다 모르겠습니다. 왠지 오빠는 이렇게 쉐딩을 먼저 하고 싶은 느낌이 있어가지고 지금 맥의 미디움 다크 컬러를 골라서 쉐딩을 좀. <laughs>
야, 그래도 청담동 마녀에서 최초로 남자 메이크업 아니니?
오, 맞아요.
야, 이거 오늘 좀 티 좀 나야 되는데, 메이크업 한 거.
아이브로우로 할 건데 얘는 샤넬의 옴브레스 4번. 이렇게 눈썹을 자연스럽게 브라운 컬러로. 남자분들도 눈썹은 되게 열심히 다 그리는 것 같아요. 요거는 바비 브라운의 누드 온 누드 아이 팔레트고요. 살짝 이렇게 베이지 브라운색으로 전체적으로 가볍게 한번 슥 되게 큰 브러쉬로. 번호 없어요. 다 뜯어져서. 이렇게 가볍게 섀도우 해주시고. 나가도 괜찮죠, 오빠?
뭐가?
뷰러도 하고 <laughs> 다 가볍게 이렇게 뷰러도 살짝. 근데 이거 하면 좋아요. 왜냐면 눈 밑으로 찌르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속눈썹이. 가볍게만 살짝 해주면 눈이 좀 뜨이는 느낌이 나서.
잠도 깬다. 그러니까.
그러고 이렇게 되게 어두운 컬러로
진짜 어둡다, 내가 봐도.
이걸로 라인을 할 건데 살짝 가볍게 해서 살짝 밑으로 보시고, 네, 이렇게 뒤쪽으로 해서 아이라인을 가볍게.
너무 스모키해지지 않을까?
전 전혀 이렇게 그라데이션만 하고 섀도우 느낌의 음영만 주는 거기 때문에.
남자 배우한테 하니까 조금
느낌이 다른 게 아니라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럴 것 같아. 다 하고 난 다음에 뭘 한 거야? 그러니까.
그 느낌이 맞아요. 티가 안 나야 돼.
근데
깨끗해 보이게. 한번 떠보세요. 이 정도로 그냥 티가 안 나야 돼. 그게 포인트예요. 근데 화면에서는 다르다는 거지.
코가 너무 커서 어렸을 때 컴플렉스였지. 그래서 메이크업하는 선생님들이 김승우는 코에다가 파운데이션 발라놓으면 3분의 2 했다 그랬어. 거의 다 했다고.
아까 쓰던 아이브로우 <laughs> 쓰던 컬러에서 좀 밝은 컬러 이용해서 가볍게 코 조금 잡아줄게요.
코 작게 보이게. <laughs>
여기 퍼져 보일 수 있어서. 아니요, 약간 모아지기 살짝. 오빠가 코가 좀 많이 커요. <laughs> 그래서 여기 약간 끝을 잡아서 모양만 살짝. 메이크업 포에버 프레스드 파우더 이용해서 이렇게 너무 이렇게 그거 기름져 보이지 않게 콧등이랑 볼 앞쪽이랑 살짝. 그다음에 요거 차차 틴트. 이게 남자분들이 했을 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특히 입술 컬러 없으신 분들 있죠? 입술 컬러 없으신 분들이 그냥 틴트 바르면 좀 과해 보일 수 있는데 차차 틴트를 바르면은 되게 그 입술색이 있어 보이는, 그러니까 예쁜 입술 색깔, 자기 입술 색깔. 근데 이렇게 또 이렇게 어두운 분들 있죠? <laughs> 립이 어두운 분들도 차차 틴트를 좀 발라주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자기 입술색 같고 어두운 느낌 많이 없어지고, 틴트 바른 느낌이 아니라 약간 선홍색으로 좀 입술의 느낌이 살아나요. 하고 나서 쉐딩만 한 번 더 할게요. 근데 사실 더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렇게 아이라인도 더 많이 하시는 분들 있고, 지금 오빠 눈이 진하니까 간단하게 한 건데 섀도우 그라데이션도 하고 정말 아이라이너로 그리기도 해요. 실제로 리퀴드, 젤 라이너 그리기도 하고 입술 라인, 립 라인도 그리시는 분도 꽤 많아요. 네, 이제 그만하고 이제 헤어 하실게요. 건형 원장님! <laughs> 빨리 해야 돼.
Good morning, everyone.
<laughs> 안녕하세요, 건형 원장님.
안녕하세요.
야, 건영아, 나 머리 괜찮니? 응. <laughs> 아, 머리 괜찮아. 야. 아, 아니야. 야, 그게 아니라.
한번 그래도 만진 척은 하고 식사하겠습니다.
자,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더 지저분해진 것 같은데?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네, 저기
저랑 같이 일하고 있는 우리 건형 원장님이고 많이 나왔어요. 뭐 게리뷰티 뭐 이런 뷰티 방송도 굉장히 많이 나왔고, 사실은 저랑 19대부터 같이 해서 거의 친동생 같은 동생이에요.
어디 카메라 볼까요? 네. 예.
우리 원장님, 네, 헤어 해주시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청담동 마녀, 예, 구독자, 예. 287번째 구독자. 예, 지금은 2만이 넘었죠?
잘한다!
곧 여러분 3만이 되실 준비하시면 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네, 그러면 바로 헤어 들어갈게요.
이게 빨리 해드려야 되겠죠?
알잖아.
네, 네, 알겠습니다.
내가 너무 오래 했거든.
아니, 평소에 형님 그 샵 들어오셔서 나가시는데 한 30분이 안 걸리거든요, 사실. 근데 오늘 좀 많이 앉아 계신 것 같아가지고.
근데 내가 금방 한 것 같아요, 그래서.
허리 휠 것 같아.
이 앞가리기 한 번만 이거 지금 좀 가려서 이거 물 좀 뿌려야 돼요.
야, 건형아, 네 스텝은 오늘 컨셉이 뭐야? 의상 컨셉이.
여기는 골키퍼고 저는 공격수. <laughs> 네네네.
우리 스타일리스트 함께 앞에만. 여기 원장님 안 해도 돼요, 이거는?
예. 아, 대표님 해주시면 좋은데 오늘 살짝 오픈하셔야 돼가지고.
아, 그러면
네. 그러면 하시는 동안 아, 형님 잠 좀 깨드리려고.
하세요.
예. 예.
이거 좋더라.
예.
이게 무슨 효과야?
이게 사실은 원래 에센스가 들어가 있는데 그 에센스보다는 이제 두피 열을 좀 이렇게 날리는 효과가 있어요.
이거 좋더라.
여름철이나 남자분들은 이 열이 많으시니까 이게 이렇게 냉각제. 예. 원래 소리가 더 큰데 형님 이 소리가 별로 안 나시네요. 예. 유분이 많으신가 봐요. <laughs> 이렇게 하면
아, 시원해요. 어머.
이거 느낌 좋아.
예.
요거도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이게 라라추라고 요즘에 헤어 라인 정리하는 이런 섀도우들이 나와서 이거 사실 헤어하기 전에 좀 해놔야 좋거든요. 이거 남자분들 여자분들 다 많이 하시니까 머리를 딴대요. 뒤에서 따는데 뒤에가 아프대. 여기만 좀 메꾸고 빠질게요.
청담동 마녀 좋아요 구독. 근데 저희 정장 오늘 슈트. 아, 멋있는 선수. 그럼 안 하셔도 괜찮은데 형님 기분 좋으시죠? 네. <laughs> 네. 저는 뭐 팁 이런 거 공개 안 해도 되죠, 사실. 예. 아, 저도 공개하나요?
짧은 머리 팁 같은 거 해주면 좋잖아. 남자들한테.
근데 형님이 이제 머리 결이 너무 좋으셔가지고 사실 할 게 많이 없죠. 좋으시죠? <laughs> 핀셋 좀. 갑분싸 잠깐 나왔는데 잠시만요. 핀셋을 안 챙겼네 혹시?
야, 때리고 그러는 건 나오면 안 돼.
아니요, 이제 카메라가 있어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뭐 핀셋이 전혀 없어?
<laughs> 약간 화난 것 같은데?
어? 아무거나 뭐. 없어? 아니야, 괜찮아. 그냥 할게.
아, 그러니까 평소에 항상 거울을 보면서 하다가 없으니까 약간 불편하구나.
아니 근데 괜찮은데 처음에 형님 이거 기본만 좀 잡아놓고 안 보여도 하면 되니까.
어. 어.
이게 핀셋도 없어래가지고, 이게 핀셋도 없어래가지고, 핀셋이 없어가지고. 잠깐 잡아줘. 먼저 기본부터 잡고. 죄송해요. 지금 시계 보셔서 앞으로 한 7분 안에 끝내야 된다는 얘기예요. 예. 보통 그 남자분들이 샴푸를 밤에 하시고 낮에도 하시거든요. 아침에도. 근데 한 번만 하시면 좋아. 이게 진짜 큰 꿀팁이거든요. 밤에 샴푸를 하시고 보통 아침에 물로만 헹구시는 게 맞아요. 귀찮아서가 아니라. 근데 남자분들 샴푸를 너무 자주 하시면 너무 건성돼서 주름도 많이 늘고, 예, 그리고 얼굴에도 훨씬 더 뭐 각도 많이 지고 안 좋습니다, 사실은. 근데 남자분들은 여자분들보다 좀 나으세요. 여배우분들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막 디테일 살려놓고 바람 탁 불면은 다 틀어지잖아요, 머리가. 근데 남자분들은 제품도 뿌리고 뭐 스프레이라는 것도 뿌리고 그리고 좀 짧고 이러기 때문에 그나마 좀 덜하죠. 그래서 사실 여성분들 스타일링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고 선생님들 중에도 남자분 스타일링을 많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남자분들 하는 게 좀 편하다고는 해요, 여자분들보다는. 근데 형님 뭐 많이 흔들리진 않으실 것 같고 또 그냥 흔들려도 좀 자연스러운 정도?
제 옆에 계신 분을 다시 초록색 옷을 입혀가지고 CG로 지우려고 했는데 검은색 입고 갖고 오셔가지고 그래서
정말 멋있어졌어요.
그래? 나 별로 티 안 나는데. 엄청나? <laughs> 엄청나는구나. 티 안 나는데. 야, 건형아 그거 해야지.
네, 아, 그럼요. 그거 하려고 왔는데.
아, 그러니까.
예. 머리하러 온 게 아니라. 예. 여러분 다 같이 할까요, 함께? <laughs> 준비되셨나요, 여러분? 보고 계신 여러분과 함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같이 하시고 계세요. 같이 하셔야죠. 부탁드려요.
야, 분량 뽑았어, 건형아.
예, 아, 네. 아, 근데 제가 너무 막 힘들어해가지고 뭐 이게.
마성의 건형이다.
나도 정신없었어.
야, 어차피 뭐.
예.
괜찮나 몰라. 화면에 이쪽은 안 잡혔죠?
없어. 남자들.
까맣게 나오시니까 한 톤 정도는 밝게. 근데 남자들도 이렇게 하나하나 신경 쓰는 분들이 있어서 컨실러로 하나하나 있어요. 그래서 가끔 남자 메이크업도 힘들 때 있어요. 진짜. 지금 분은 40불 짰대.
나 짰는데?
<laughs> 내가 전화 정화주니?
가져가고 싶어 하는데.
네.
오케이, 이 샷도 좋다.
지금도 좋은데 지금 가? 오케이.
Can I call you mine? Are we taking it slow? I can't read your mind. Sometimes I feel like I'm here alone. You need a wedding vow. Just tell me how you in or out.
오, 그렇지.
You got me hanging on.
촬영 언제?
저쪽에 계세요, 누나. 누나, 저기 저쪽 들어가 계세요.
그냥 이렇게 쳐다보고
들어오면 바닷가에서 바라본 게 아니라 사실은 이 안에서 밖을 보는 느낌으로 바뀌는 거예요.
네. 이따가 딱 기대면서. 자, 형님, 저희는 촬영 감독님은 들어가면서도 찍고 나오면서 찍고 할 테니까 그건 액션 주시면
갈게요. 하이, 하나.
나갈 때는 또 반대로 한번 해보고.
네, 하이, 레디. 액션. 하이, 한 번 더. 하이, 가지고 액션.
네, 오케이. 몸만 좀 한 번만 잡고 갈게요.
자, 무빙. 자, 표정이 기분 좋게. 네, 좋습니다. 롤. 오케이, 레디. 액션.
굉장히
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오케이, 컷. 네, 좋아요.